안녕하세요. 김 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삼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에서 왕으로 옮겨가는 시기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한나는 기도의 응답으로 받은 아들 사무엘을 젖될 무렵까지 기르고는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시력이 점점 어두워졌기에 사무엘이 성전에서 자며 그를 돕습니다. 성전에는 저녁부터 아침까지 등불이 켜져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라는 말씀으로 보아 아마도 이른 새벽이었을 것입니다. 그때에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습니다. 처음, 두 번째, 세 번째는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았지만 네 번째에야 엘리 제사장의 가르침대로 하나님께 대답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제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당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때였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정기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사사시대를 지나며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가 정말로 망하는 것을 많이 목격해 왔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혹 말씀을 판단하는 자리에 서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판단하도록 그 권위 아래 서야 합니다. 절대 불변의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그러한 자세로 말씀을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들 가운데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이지만 정말 생명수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귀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마지막 시대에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영의 귀가 건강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행함 있는 살아있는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길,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들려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사명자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렸던 사무엘처럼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온전히 분별하여 듣는 자, 그 진리와 사랑의 말씀을 따라 온 삶을 들여 순종하며 하나님의 손에 귀히 쓰임받는 주의 백성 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